안녕하세요. 행복한 도시 화성시 봉담에 위치하고 있는 데이터 전문 복구업체 행복한 복구입니다. 아, 오늘의 어, 내용은 어, 그 핸드폰 안에 유심과 같이 저장장치를 넣는 Micro SD 메모리 카드라는 게 있는데, 그 메모리 카드가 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서 인식이 되지 않아서 그 안에 있는 중요한 데이터를 잃어버리게 생긴 상황에서 어, 예전에 저희한테 스마트폰을 한번 복구하신 기억을 되살리셔서 저희 업체에 문자를 찾으시고 연락처를 찾아서 전화 주시고 택배로 보내주셔서 저희가 복구해드린 내용입니다. 어, 요 Micro SD 메모리 카드 복구에 대해서 이 영상을 간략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그 핸드폰, 특히 뭐 아이폰은 Micro SD 카드가 들어가지가 않고요. 일반 스마트폰은 Micro SD 카드가 거의 들어갑니다. 한때 에스 식스에서 에스 식스랑 노트 파이브가 안 들어갔나 그러고요. 그 이후로 계속 들어갔죠. 그리고 최근에 뭐 간혹 안 들어가는 모델도 있습니다. 그건 참고하셔야 되고요. Micro SD 카드를 어, 스마트폰에 넣는 이유는 스마트폰 기본 저장 장치가 작을 경우에 어, 많이들 넣어서 사용합니다. 특히 처음 음, 새 폰을 출시된 새 폰을 구입하실 때 메모리 용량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굳이 용량 큰 것을 비싸게 사지 않고 용량 적은 것, 적은 새 폰을 사, 사고, 산 이후에 어, Micro SD 카드를 사서 그 안에 넣어서 사용하는 경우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여기에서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음, 스마트폰 내부에서 데이터들이 뭐 삭제되거나 했을 때 복구율은 많이 떨어지는데, Micro SD 카드를 넣어서 사용하다가 삭제가 되거나 했을 경우에는 복구율이 거의 컴퓨터 하드디스크와 같다라는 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원래 포스팅 내용대로의 내용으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예전에 저희 행복한 복구에 복구를 하셨던 서울시 서대문구에 거주하시는 고객님께서 스마트폰에 넣어서 사용하시던 Micro SD 메모리 카드를 컴퓨터에 백업하시려고 폰에서 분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잠깐 이제 놔뒀는데 자녀분께서 그 Micro SD 카드를 막 이렇게 만진 거죠. 이렇게 뭐, 어, 신기하니까 뭐 이것저것 만진 그런 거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이후에 이제 컴퓨터에 인식을 했는데 인식이 안 돼가지고 어, 어, 이상하다 그래서 스마트폰에 다시 인식을 시켰는데 인식이 되지 않아서 그 Micro SD 카드에 저장했던 사진이나 동영상들이 중요한 것들이 많았는데, 아, 그 데이터들이 큰일 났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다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시다가 어, 저희 예전에 한 일, 이 년 아마 된 것 같은데, 예, 그때 스마트폰을 저희한테 본, 어, 그 방문하셔가지고 복구하셨던 기억이 이제 있으셨대요. 그래서 그 기억을 되살려서 문자를 막 찾았더니 다행히 저희 행복한 복구와 함께 문자를 나누었던 문자들이 있었고, 그 문자를 토대로 저희한테 전화를 주시고, 어, 저희랑 어, 내용을 대략적으로 설명해 주시고 택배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택배를 보내주셨고요. 어, 근데 다행히 이제 한번 보내신 경험이 있으셔서 어, 포장을 아주 잘 해주셨어요. 왜냐면 간혹 가다가 이제 이 박스 안에다가 음, 이런 에어캡 없이 그냥 이제 대충 이렇게 보내시는 분들이 간혹 가다 있어요. 그러면 어, 택배라는 특성 자체가 여러 가지 경로를 거치잖아요. 처음에는 접수를 거치고, 그 다음에 어, 트럭에 싣고, 그 다음에 중간 이제 어, 중간 브릿지라 그러죠. 거기 브릿지로 이동을 했다가 다시 다른 트럭에 실어서 현지로 가고, 또 현지에서 트럭, 또 트럭에 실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많은 경로로 이제 이동을 하기 때문에 파손에, 파손이나 충격에 이제 위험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제 그 상태가 안 좋은 경우라면 더, 더더욱 어, 포장을 잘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에어캡이나 이런 것들로 최대한 충격을 받지 않도록, 손상을 받지 않도록 포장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 포장을 잘 해주셨고요. 그래서 이 포장을 이제 뜯으니까 이렇게 이제 고객님께서 말씀하셨던 메모리가 나왔어요. 뭐 외관상으로는 뭐 특별한 이상은 보이지 않고요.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은 샌디스크, 제조사는 샌디스크고요. 용량은 백이십팔 기가입니다. 그래서 이 메모리를 바로 복구 장비에 연결했어요. 연결해가지고 어, 웬만한 거는 이 장비에서 인식을 하고, 아주 하드웨어적으로 큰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이제 인식이 되지 않고, 그런 경우에 이제 어, 자체적으로 회로 고장이나 뭐 요런 메모리 손상이나 뭐 요런 경우들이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행히 장비에서 이제 인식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고객님께서 좀, 음, 데이터를 좀 시-, 왜냐면 구정이 있었기 때문에 좀 신속하게 요청을 하셔서 이제 빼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바로 데이터에 접근해서 추출하는 방법이 있고, 근데 추출하는데 이제 상태가 안 좋으면 이제 에러들이 많이 날 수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어, 섹터들을 덤프해서 메모리 덤프를 해가지고 이미지 파일을 만든 다음에 그 이미지 파일을 복구 프로그램으로 접근해서 데이터를 추출하는 이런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장 먼저 일단 추출 작업을 먼저 시도를 했습니다.
음, 다행히 이제 안에 있는 그런 폴더들이 이제 보이고 접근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데이터를 뻔-, 빼는데 중간에 이제 에러가 발생하면서 계속 멈추는 증상들이 반복을 해서 어, 이렇게 해서는 추출하기가 어렵겠다라고 판단을 하여서 메모리 덤-, 덤프 작업을 다시 이제 저희가 하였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메모리 덤프는 중간에 에러 없이 한 번에 성공을 하여 가지고 총 용량 백이십팔 기가인데 윈도우 인식은 백십구 기가입니다. 그래서 백십구 기가를 덤프를 떴고요. 이제 요 덤프 뜬 파일을 다시 복구 프로그램 이용해서 안에 있는 데이터들을 빼냈어요. 그래서 총 데이터는 칠십 점 이 기가 정도 데이터를 빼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 전화를 드리고 요 정도 용량이 맞는지 먼저 설명을 드리고, 고객님께서 아마 그 정도가 맞을 것 같다라고 판단하시고 폴더 이름들 확인하시고 맞다라고 판단하셔가지고 예, 데이터를 이메일로 요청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이메일로 분할 압축을 하여가지고 예, 송부 드렸습니다. 이제 분할 압축은 네이버 이메일 같은 경우에 이 기가예요. 다음 메일 같은 경우에 사 기가. 그래서 저희는 네이버로 보내서 이 기가로 해서 한 서른여섯 개 파일로 총 이제 분할 압축을 해가지고 이 파일을 이메일 네 개로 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복구해드렸던 그 고객님께서 어, 한 일, 이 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저희를 잊지 않으시고 따로 인터넷 검색 안 하시고 문자 내용을 찾아서 저희한테 다시 전화를 주셨다는 거에 너무너무 저희는 감동받고 행복, 행복한 복구였습니다. 행복하게 복구를 하였죠. 네. 그래서 항상 고객님들께 최선을 다하고 있는 저희 행복한 복구인데요. 항상 저희한테 복구하셨던 그 고객님들께서 전화가 많이 와요. 그래서 저희가 원래 서울에 강남에 있다가 지금 화성시 봉담에 있는데 그래도 택배로 보내셔서 복구 요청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 뭐 복구가 필요하시면 뭐 핸드폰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어, 보내주시면 복구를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 메모리 요, 요 메모리 자체는 요 메모리 안에 하나의 회로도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패턴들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만들어져 있는데, 요 자체 메모리이기 때문에 얘가 예를 들어서 휘거나 뭐 충격 가해서 뭐 꺾이거나 그러면 이제 하드웨어적으로 이제 끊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경우에는 장비로 절대 복구할 수 없고요. 그런 경우에는 아마 저 메모리 전문으로 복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희는 거기까지는 되진 않고, 예, 그 비용이 좀 비싸죠. 하여튼 뭐 그렇게까지 원하시는 분들은 그렇게까지 저희가 연결해드리고, 거의 대부분은 장비로 되기 때문에 장비로 되는 경우에도 저희는 그냥 그 소프트웨어적인 복구 가격만 받아요. 그래서 이 같은 경우도 원래는 장비 이용했을 경우에는 하드웨어적으로 가-, 비용을 받아야 되는데 그냥 네, 소프트웨어적인 비용 구만 원, 구만 원 받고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 메모리는 컴퓨터에 바로 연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젠더 메모리 멀티 리더기라 그러죠. 멀티 리더기를 통해서 Micro SD를 멀티 리더기에 꽂은 상태에서 피씨에 연결하면 이제 인식시킬 수 있고요. 그렇게 됐을 때 이제 포맷 방식이 뭐 엔티에프에스든 팻삼십이든 이엑스패스든 이런 이제 포맷 방식이 일단 기본적으로 살아 있어야 윈도우 컴퓨터에서는 인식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그 포맷 방식이 손상돼도 피씨에서는 인식을 못해요. 네, 포맷 하시겠습니까? 라는 메시지가 나올 거고요. 그럴 경우에는 복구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복구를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네, 복구에 대해서 간략한 영상을 찍었고요. 네, 언제든. 그리고 뭐 블랙박스도 많이 이제 하시는데, 블랙박스는 이제 시간이 지나서 이제 덮어씌우기가 많이 이루어진 것들은 복구가 안 돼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참고하시고, 근데 저희는 이제 뭐 복구 안 되는 거는 최대한 이제 안 하고, 뭐 어, 이제 막 그래도 해달라고 하는 경우에는 뭐, 음, 뭐 기본적으로 뭐 한 만 원, 이만 원 받고 작업을 해드리는데요. 근데 이제 그 뭐 저희 고객님들 말씀에 의하면 뭐 복구 안 돼도 뭐 포렌식으로 복구하니 뭐 이런 걸 유혹해서 현혹시켜서 뭐 비용을 많이 받고 복구도 안 된 경우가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조심하시고요. 네, 아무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도시 화성시 봉담에 위치하고 있는 행복한 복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